안녕하세요. 서울아이비에프의 이유정 원장입니다. 난임 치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의사와 배양실의 전문성과 실력이 기본적으로 좋아야 합니다. 그리고 그 환경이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시대에 맞춰서 계속 발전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. 계속해서 쏟아져 나오는 연구 결과들과 검사 기계들 속에서 어떤 것이 그 환자에게 맞을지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그에 맞는 치료와 처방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저는 일방적인 진료 방식보다는 환자분과 같이 해결해가고 있다는 그 느낌, 그 상황에 같이 놓여 있고 같이 해결해 나가고 있구나 하는 그런 관계가 중요합니다. 그런 관계를 위해서는 충분한 대화와 공감, 이해와 시간 투자가 필요해요. 그렇게 잘 어우러졌을 때 정말 결과가 좋은 것 같습니다. 의사로서 가장 보람을 느낀 순간은 별거 없습니다. 좋은 결과로 두 분이 행복해 하시는 모습을 보면 저도 너무 좋아요. 그 순간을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난임병원을 내원하시는 것 자체가 오시는 분들에게는 얼마나 큰 고민과 갈등, 대화가 있었을지 잘 압니다. 두려워하지 마세요. 오시면 같이 헤쳐나갈 수 있습니다. 모두가 다 어려운 치료를 하는 것은 아니에요. 물론 시술이라는 과정에 놓여질 수 있겠지만 저와 같이 가신다면 어렵지 않게, 힘들지 않게 갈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